코스트코 매대 비는 숨은 인기 상품 세 가지. 코스트코 가면 매대가 자주 비어있는 숨은 인기 상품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국산 절단꽃게 일 점 이 킬로그램 만 오천구백구십 원. 손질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 찜, 꽃게탕, 간장게장까지 바로 요리 가능합니다. 살이 실하고 비린내도 적어서 한번 먹어본 분들은 대부분 재구매해요. 두 번째, 유기농 스위트 샐러드 오백사십 그램 칠천오백구십 원. 국내산 유기농 채소가 푸짐하게 들어있어 아침 식사나 다이어트 식단으로 딱이에요. 다른 유기농 샐러드보다 가격도 합리적이라 가성비 챙기는 분들이 많습니다. 세 번째, 커클랜드 슬라이스 저지방 햄 육백팔십 그램 두 팩 이만 구백구십 원. 돼지고기 팔십이 퍼센트 방부제 없는 슬라이스 냉장 햄이에요. 얇게 썰려 있어 바로 꺼내 먹기 좋고 샌드위치나 볶음밥 재료로 정말 잘 어울려요. 두 팩 구성이라 넉넉하고 짜지 않고 담백해서 한번 먹어본 사람들은 꼭 다시 찾는 제품입니다. 이 세 가지 보이면 고민하지 마세요. 코스트코 고인물들은 보이면 무조건 담고 나옵니다.